CCS 충북방송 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충주시 엄정면 이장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조항철입니다. 엄정면은 충주 북부에 위치한 본래 중원군 지역으로 1956년 7월 8일 충주읍이 충주시로 승격함에 따라 중원군 엄정면으로 개칭되었습니다. 이후 1995년 1월 1일 중원군이 충주시와 통합되면서 충주시 엄정면이 되었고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엄정면은 명칭 유래는 엄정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엄정사라는 사찰이 있었다는 기록으로 보아 사찰 이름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엄정면은 북쪽으로 차령산맥, 남쪽으로 소백산맥, 동쪽으로 태백산맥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원곡천과 영덕천이 남한강으로 흘러들고 있으며 지리적 자연 조건이 좋아 농경지가 비교적 넓게 발달하여 비옥한 충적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민 대부분은 농업에 종사하고 있으며 쌀과 보리 등 주곡을 생산하고 종자배와 종자콩을 생산하여 전국에 배포하고 있습니다. 과수는 복숭아와 배, 사과 등이 있는데 사과와 고추는 전국에서 품질 좋은 농산물로 인기가 높습니다. 엄정면에는 1981년 축조된 추평저수지와 1990년 축조된 원곡저수지가 위치하고 있어 풍부한 농업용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교육기관으로는 엄정초등학교와 엄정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신병중학교, 충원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주요 기관으로는 엄정면 행정복지센터와 충주경찰서 엄정지구대, 엄정우체국, 엄정보건진료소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문화유적으로는 보물 제16호인 충주 억정사지 대지국사탑비, 충북도 유형문화재 제6호인 충주 경종태실 등이 있습니다. 엄정면 15개의 직능단체가 참여해 원곡천 일원에서 해마다 겨울이면 얼음썰매장을 개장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얼음썰매장이 있다면 봄에는 목계나루 남한강변 노란색으로 장식하는 유채꽃이 있습니다. 유채단지에 해마다 봄이면 꽃을 만개해 관람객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습니다. 목계별신제는 중원문화 대표 민속축제로 엄정면 주민들은 물론 충주 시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엄정면 목계 일원은 조선시대 수운의 중심지로 많은 뗏목이 오가고 전국 각지 상인들이 모여 거래하던 중부 최대의 문물 집산지였습니다. 이처럼 엄정면은 1년 내내 볼거리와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엄정면으로 오셔서 지쳤던 심신을 달랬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충주시 엄정면 이야기를 들어주어서 고맙습니다.